아이고, <laughs> 아니 이거 안 하셔도 제가 하고 있으니까.
아이고, 제가 아유, 예.
아이고, 예, 아니 여러 가지 많이 협력해 주셔가지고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거 잘 된 것 같습니다.
아유, 사회적 거리두기 되는 거 아닌가?
아, 지금은 이제 괜찮습니다.
그분이 악수 한번 부탁드려요.
아, 하셨습니다.
아유, 아니 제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이, 저쪽 한번 정말 고맙습니다. 그때 처음에 그 미사 중단 조치해 주시고 그럴 때 다른 종교에도 그런 영향을 많이 주셨고 그래서 저희들이 빨리 극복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저희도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이렇게 그런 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네, 예. 네, 예.
예, 결국은, 예, 하는 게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래도 그게 쉽지 않은 결단이셨는데.
아, 좀 서로 좀 그 의사결정하는 게 그게 쉽지는 않았는데, 근데 결국은 그게 우리 할 일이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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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백 몇십 년 만에.
120년 1899년도에 교민조약으로 박해가 공식적으로 종식되고요.
예.
그러면서 지금 2020년이니까 정확하게 210년 만에 처음 저희가 미사 없이.
예. 그러니까 210년 만에 이렇게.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 아, 이게 해야 되는 건지, 근데 결국은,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때가 이제 그 사순절이 시작되는 거고, 또 이제 부활 때가 또 있고, 예, 그래서, 아, 이게 그 진짜 이 코로나 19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막을 간 거와 똑같다.
예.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성찰하는 계기도 삼고, 그래서 뭐 아주 어려운 면도 있지만 우리 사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그렇지만 중요한 게 뭔지 정말 우리가 그 체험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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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예. 그래도 추기경님 그렇게 결단해 주신 덕분에 우리 사회가 그래도 이렇게 도시 전체를 완전히 봉쇄하지 않고도 이렇게 극복하고 또 이게 뭐 저희들은 그냥 열심히 한다고는 했는데 보니까 또 세계적으로도 잘한 게 돼가지고요.
예. 아, 글쎄요. 예. 예. 아, 그렇죠. 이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 시민의식 또는 그런 걸 통해서 어떻게 우리 사회적인 그 국격이 좀 높아졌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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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추기경님이 그때 결단해 주신 그 흐름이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아니, 아니, 저도 one of them 한 사람이지만 이 시민들이 이렇게 협조해 주는 것이 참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닌가.
네. 예, 예. 예, 예.
예,
추기경님 말씀처럼 시민정신이 참 빛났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요즘도 사실 이렇게 길거리에 보면 누구나 마스크 다 쓰고 아직도 저희들이 요청한 그 방역 수칙 다 지키고 있고, 중요한 여기 제가 들어오는데 이 열 체크 다 하던데요.
예, 예, 그러면 예, 예, 예. 아, 예.
<laughs> 예.
그 저희는 그 저기 왜 미사 재개하면서 지금도 이제 거리 두고 있지만 그 열 화상 이렇게 해갖고 아주 철저하게 이렇게 예, 정말 잘들 우리 신자들들 협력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게 뭐 강압적으로 되는 게 아니고 예, 정말 이렇게 좀 불편하지만 좀 그게 옳은 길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예. 예.